자, 금품등 수수금지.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금품등 수수금지는 적용 기준이 대가성 여부 불문입니다. 대가성하고 상관없어요. 100만원이 기준이에요. 100만원. 100만원 기준으로 직무 관련성 여부와 상관없이 1회에 100만원을 초과하고 1년에 300만원을 초과하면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형사처벌 대상이고요. 자, 직무 관련성이 없어요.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100만원까지 받으셔도 돼요. 100만원까지. 현금 100만원까지 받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직무 관련성이 있으면 100만원 이하일 경우에는 수수금액의 2배에서 5배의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 대상이고요. 공직자 등의 배우자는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상관이 없이 수수를 하여도 되고요. 공직자 등의 배우자는 직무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만 처벌 대상이에요. 처벌 대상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직자 등의 배우자가 청탁금지법상 처벌받는 것이 아니고 공직자가 대신에 처벌받는다. 이해하셨죠? 자, 금품은 현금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현금 외에 유가증권, 부동산, 사용권 같은 일체 재산적 이익, 그리고 음주나 주류 골프 같은 어떤 접대 향응, 교통숙박 같은 편의 제공, 그 밖에 유무형의 경제적 이익 전체를 다 금품 등이라고 해요. 금품 등. 등이라고 붙여 쓰잖아요. 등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자, 수수금지 금품 등에도 예외 사유가 8가지가 있어요. 자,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금품. 예를 들면 총장님이 우리 직원 전체에게 어떤 무슨 명절 때 선물을 보낸다든가 아니면 상품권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청탁금지법 예외 사유로 가능하고요. 또 상급 공직자가 하급 공직자에게 제공하는 금품 등 가능해요. 근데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제공하는 금품은 목적 요건이 있어야 돼요. 목적 요건. 격려나 위로, 포상의 목적으로 주는 거는 가능하다. 그리고 가장 많은 거 있잖아요. 원하는 직무수행, 사교, 의뢰, 구조 목적의 음식물, 선물, 경조사비. 통상적으로 3, 5, 5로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이 업무 추진비 많이 쓰시는데 최고 이게 지금 빈번하게 쓰고 있는데요. 뒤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행사에서 일률적으로 제공하는 교통, 숙박, 음식물 등 기타 사회상규에 허용되는 금품 등 이렇게 8가지는 예외적으로 수수를 해도 수수금지 금품이 아니다.